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제적 위험에 맞닥뜨린 골목상권. 골목식당도 이런 변화에 적응하며 새로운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골목식당 사장님들의 위기 극복에 광산구 기업주치의센터와 호남대 링크사업단이 함께 지원하는 골목식당 프로젝트. 오늘은 광산구 운남동 골목을 찾아가 봅니다. 우리 동네 새로 고침이 찾아간 첫 번째 가게는 지난 이십삼 년간 족발 장사를 해온 운남동의 맛집이었는데요. 배달 관련 컨설팅을 위해 이상호 주치의와 호남대학교 오태원 교수가 나섰습니다.
지금 이게 세트 메뉴인가요?
예, 예.
어이구, 맛있게 생겼는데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예, 예, 드셔보십시오.
근데 제가 그 이 상호를 보면 우리 그 사장님 성함을 넣었어요.
예.
근데 그 어떻게 뭐 자신이 넘쳐서 그러신 겁니까? 아니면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아, 자신보다는 제가 제 이름을 걸면은 더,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내 책임을 더 지는 의미에서 제 이름을 걸었습니다. 근데 남들은 어떻게 <laughs> 할지 몰라도 저는 그런 자부감을 가지고 하려고, 자부감을 가지고 하려고 그렇게 했어요. 어, 그전에는 인쇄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집 뒤에가 족발집 있었는데 거기를 자주 이렇게 한번 들려서 먹었는데 술안주는 아주 최고더라고요. 옛날부터, 그전부터 제가 음식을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족발을 할까 아니면은 장어를 할까. 근데 때마침 그때가 어, 아이엠에프가 왔어요. 어, 장어보다는 족발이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단가 낮은 걸 하면 좋겠다 싶어서 족발을 시작하게 됐죠. 아, 처음에 했을 때는 고생 많이 했죠. 지금 물론 어렵지만은 처음에 할 때는 음, 새로운 걸 개척해야 되니까 고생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할 수 있었던 것은 아, 제가 이십삼 년 했다면, 한 가게를 이십삼 년 했다면 상당히 오래 했거든요. 근데 손님들이 찾아주시니까 했지, 그렇지 않으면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맛 좀 한번 볼까요?
예, 드셔보세요.
예. 음. 사장님도 같이 드시죠.
예.
음. 이거 쟁반국수인데
예.
그 어떤 특별한 좀 맛이 달라요. 일반 쟁반국수하고는 좀 다른데 어떤 뭐 특별한 뭐 방법이 있어요?
예, 예. 저희는 소뼈 사골로 한 이틀 정도 그 우려내 가지고 다시 또 어, 야채나 각종 양념 넣어가지고 또 하루 또 과요. 그래가지고 그 또 과일이나 뭐 야채 이런 걸 갈아 넣고 다시 또 저 고춧가루나 이런 거하고 양념을 해가지고 혼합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이렇게 쟁반국수를 내는 데는 거의 없을 거예요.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이것이 지금 힘들어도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옛날부터 처음부터 했고 이 맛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이게 지금 한 것이 조미료 하나도 안 들어간 거예요. 조미료 하나도 안 나도 안 들어 드셔보시면 알겠지만은 아무튼 맛이 납니다. 맛있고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해가지고 계속 이걸 고집하고 있어요, 제가. <laughs>
그러면 족발은 이제 사실 족발 같은 경우는 그 요즘 젊은 친구들도 많이 이제 족발 이쪽으로 어 창업도 많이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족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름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어, 사장님 같은 경우는 뭐 사장님 족발만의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저희는 그 천연 재료 양념으로만 이렇게 색깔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다른 집에 비해서 칼질을 좀 얇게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얇게 나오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어르신들이나 애들도 좋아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런 소스나 이런 데 찍어 먹었을 때 훨씬 그 식감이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얇게 썰는 힘, 힘, 물론 힘은 더, 더 들어요, 이게. 한마디로 가르쳐준 스승님이 처음부터 이렇게 썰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걸 많이 선호를 해. 기계로 썰었냐, 어? 사람들이 내기도 많이 합니다, 이걸 가지고. 근데 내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제가 먹어봐도 손님들이 드셔봐도 얇게 쓰는 게 더 낫다는 그 평을 받았어요. 그래서 힘들어요, 이게 쓸기는. 왜냐면 두, 두껍게 이렇게 쓰는 것보다 얇게 몇 번을 쓸어야 하잖아요. 더 힘들지만 계속 이게 더 맛이 있으니까, 더 식감이 더 느껴지니까 계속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음식이 맛있고 정말 정갈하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런 식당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 요즘 생각보다 손님이 없어 보여서 요즘 상황이 어떻습니까?
예, <laughs> 요즘 참 힘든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우리 동네 처음에 어, 모 병원에 왔, 왔는데 참말 거짓말처럼 손님이 한두 팀, 두세 팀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광주에 조금 잠잠해졌잖아요. 조금 더 들어오시더라고. 근데 또 나중에 또, 또 한 번 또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왔잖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좀 더 덜 들어와요. 조금 늘어나는 추세가 없어요. 옛날엔 잠잠해지면 지금 잠잠했잖아요, 어느 정도. 근데 잠잠해졌는데도 지금 이제 그게 습성화가 됐는지 어쨌는지 아무튼 좀 많이 안 들어오고 아무튼 좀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금. 예, 예. <laughs>
그러면은 이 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사장님 나름대로 이렇게 막 노력하시는 부분이 있습니까?
저도 노력을 하고 있죠. 예, 지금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손님들이 잘 안 오시니까 포장이나 배달 쪽으로 조금 더 주력을 해서 이렇게 내박아 놓으시는 손님이 바로 안 계신 게, 그래서 그쪽으로 주력하려고 이제 뭐 서비스도 지금 안 내던 지금 저번 주부터 뭐 서비스 뭐 쟁반국수도 주고 그다음에 유부초밥도 주고 또 다른 것도 나가는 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나 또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어떤 형태로 이 그 배달이 되고 있고 또 어떤 용기를 활용하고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아, 예. 저희는 기존에 다들 많이 그랬어요. 지금 스티로폴 트레이가 있어요. 그거에다 담다 보면은 자, 지금 저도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엔터팩이라고 엔터팩 용기라고 있어요. 그걸로 하려고 하는데 그 좀 가격도 좀 부담이 갑니다만은 그래도 사람들이 지금 보시기에 손님들이 보시기에 깔끔하고 지금 기존의 것은 이렇게 하면은 국물이 좀 있으면은 저 지금 하려는 것 엔터팩은 실링이 돼가지고 압착이 돼가지고 어 국물 같은 게 안 흘러요. 저거는 아무리 랩 작업을 잘한다고도 좀 흐를 수도 있고 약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저 지금 손님들이 지금 어려운 시기지만 아무튼 손님들이 더 깔끔하고 또 정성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에 느껴질 것 같아서 지금 추세가 또 그런 쪽으로 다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그걸로 지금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 아주 바른 방향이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요즘 그 오투오 서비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전화로 주문을 하고 손, 손님이 직접 받아가는, 예, 이런 서비스도 좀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매장 분위기도 환하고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어수선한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 그리고 지금 포장 배달 관련해서 이제 기존의 걸 쓰다 보니까 이게 약간 기존의 걸 답습하다, 답습하다 보니까 좀 디자인이나 그리고 이렇게 그 용기 효율 같은 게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어 저희들이 그 호남대학교 그 디, 디자인과 그 오태훈 교수님을 모시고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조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호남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오태원 교수라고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와주셔서.
어, 교수님 보시기 어떠십니까?
아, 네. 제가 딱 처음에 왔는데 굉장히 그 사각형으로 넓게 이렇게 공간이 보여지는 어, 딱 트인 이 공간은 너무 좋은데 어, 양쪽으로 너무 많은 텍스트들이 붙어 있다. 현수막이나 아니면 뭐 메뉴판이나 이런 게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 오히려 너무 많다 보니까 어, 더 잘 안 보이게 되는 네, 그런 점이 좀 느껴졌어요. 여기 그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쪽 현수막에 거의 노란색으로만 예, 현수막이 다 돼 있어서 어, 이것도 좀 깔끔하고 그다음에 좀 안정적인 컬러로 조정해서 현수막을 이렇게 딱 붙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디자인된 현수막이나 아니면 메뉴판을 새롭게 만드시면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포장 용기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말씀을 듣고 제가 이제 기존 여기 지금 우리 그 광산구의 골목 식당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포장 용기들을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이 포장 용기들이 주로 이제 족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큰 용기가 많이 사용되어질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양념 같은 거 들어가는 통이랑 어, 그다음에 야채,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뭐 쟁반국수나 이런 거 들어갈 수 있는 용기들인데요. 다 이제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거라서 이런 용기들을 사용하시면 훨씬 효과적일 것 같, 효과적일 것 같고, 뚜껑을 닫는 것보다는 예, 음식을 담고 이렇게 압축을 시키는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이제 광산구 기업주치센터와 호남대학교랑 같이 어, 제작을 한 포장용, 어, 배달용 포장 비닐 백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네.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새롭게 또 로고도 예쁘게 만들어서 예, 광산구 골목식당을 위해서 지금 코로나 시대에 예, 힘이 되고자 해서 저희가 같이 준비한 건데요. 예, 그렇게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교수님, 이 뚜껑에 우리 그 여기 상호를 좀 디자인 이쁘게 디자인된 걸 붙이거나 그런 것은 어떨까요?
네네. 아, 네. 제 생각으로는 어, 지금 그 왕족발에 로고를 예쁘게 만들어서 스티커 작용을 하게 되면 라벨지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라벨지를 이제 여기 위에 붙인다거나 아니면은 어, 포장해서 나중에 뭐 그 젓가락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라벨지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예. 어, 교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셨는데 저런 것이 제가 보기에도 너무 너저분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저는 잘 몰라가지고 그 디자인이나 이런 걸 잘 모르니까 그냥 되는 대로 좀 붙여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 좋게, 아니, 그 그 식별이만 좋게, 식별, 식별하기만 좋게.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저쪽에 있는 저것은 너무 적다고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좀 아예, 아예 크게 이렇게 붙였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너무나 그 단조롭, 아니, 저, 저, 어저분하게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을 한번 도움을 주시면은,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도움을 주시면은 좀 제가 그 개선을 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포장 용기도 지금 제가 일반 트레이를 썼는데 그걸로 좀 바꾸려고 하는데 그 사실상 그 기계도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한 백팔십, 이백 정도 가요. 요즘 가서 어려운 시기에 좀 어렵게 실린 기계가 어, 어려운 시기에 좀 부담도 가고, 근데 그래도 지금 이 여기다 갖다 주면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가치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음, 족발집 하는 사람 치고는 좀 나이가 먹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어플로 다 지금 젊은 사람들은 많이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거기에 못 따라갔어요. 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자연 도태되는 <laughs> 현상인데, 저희들은 서비스도 별로 안 주고 장사를 했어요, 옛날에. 그래도 장사가 됐는데 지금은 젊은 애들이, 젊은 사람들이 그 어플 장사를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맛집이에요, 그 사람들 하모니. 그래가지고 어, 저희는 어플에 신경을 별로 안 썼어요. 그 서비스도 안 주고. 근데 지금은 조금 더 어플 쪽으로 신경을 써서 해야지 이게 살아남을 길이더라고. 그 사람들 주는 거 주고 경쟁력 있게 한번 해보려고 다시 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남대학교에서 디자인과에서 좀 그런 것은 지원을 할 수 있겠죠?
네, 저희 뭐 호남대학교 링크 사업단과 같이 진행을 해서 아마 또 여기 기업 주치센터에서 또 적극 추천하는 또 식당이시고 하니까 이렇게 진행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그렇게 하시죠.
네.
에이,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맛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배달 용기 개선을 통해 맛있는 족발의 판매 증대를 기원해 봅니다. 운남동 골목에서 찾은 두 번째 가게는 민물장어 전문점이었는데요. 재료의 가격이 높고 신선도가 중요한 장어. 맛으론 자신이 있지만 코로나 사태 이후 손님들의 방문이 적어 힘든 상황이라고 해 우리 동네 새로 고침이 찾아가 봤습니다.
이 장어 요리잖아요. 어, 장어 요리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가볍게 먹을 수, 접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녁 때나 이렇게 회식이나 모임할 때 주로 이제 먹고 하는 요리인데, 어, 상당히 모임을 할 수 없어, 없어서 상당히 타격이 컸을 것 같아요.
저희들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단체 모임인데 거의 모임이 없기 때문에 음, 그 매출이 거의 다 떨어지는 것이죠. 저희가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음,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매출이 떨어졌다고 봐야죠.
칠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게 거의 단체 예약이 없어요. 단체 예약이 없고 아예 가족 단위도 없고, 그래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매출이 떨어졌다고 봅니다. 이제 심했던 부분은 이 점 오 단계 올라가면서 더 심했었고,
음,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코로나십구 이제 일 단계로 좀 떨어지면서 좀 상황이 좀 나아질 기미가 보입니까?
이제 조금 한, 한 십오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모임이 한 음. 일주일에, 그전에, 일주일에, 그전에는 모임이 거의 없었는데 한 한두 팀씩은 모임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요, 지금.
뭐 사실 저는 전에 여기서 먹어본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상당히 뭐 그 제 자신은 굉장히 만족을 했었던 부분인데, 어, 우리 사장님 이 가게만의 어떤 장점, 그리고 좀 자랑할 점 이런 걸 좀 길게 얘기해 주십시오.
저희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참숯을 이용해 가서 참숯을 처음부터 썼었어요. 지금은 장어집들이 대부분 그릴로, 인건비 때문에 그릴로 많이 바뀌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그냥 한번 참숯을 해보자 해가지고 지금 거의 단골들은 참숯 때문에 거의 오신다고 봐야죠. 장어가 기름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초벌을 굽고 두 번째 참숯에서 기름을 좀 많이 빼줘요. 그렇기 때문에 숯 때문에 지금 현재 있는 손님들도 지금 많이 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또 장어는 생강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생강 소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한 네 가지 음식이 들-, 양념이 들어가서 다른 데하고 트-, 다른 데는 생강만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들은 그럼 섞어서 이렇게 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이렇게 요, 요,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 나와가지고 지금은 그 부분이 많이 활성화가 됐죠.
그러면 소-, 숯을 피워야 돼서 어떤 비용 부분도 비용 부분이지만 특히 이제 그 숯을 피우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인건비 부분에도 좀 애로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숯불을 계속 고집할 생각이십니까?
저희는 처음부터 했기 때문에 어차피 숯불 부분은 저희가 하다 보니, 하다 보니까 이 인건비 싸움이에요. 그래서 가족 단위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숯을 계속 쓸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또 대부분 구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숯을 원하신 분들이 저희 집을 거의 방문을 하다 보니까 숯을 계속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가족끼리 하면서 일하신 분 두 분을 데리고 있었죠. 있었는데 코로나 온, 코로나가 오면서 이 개월 정도 버티다가 이, 삼 개월 버티다가 그분들이 스스로, 예, 이, 저, 손님이 없다 보니까 스스로 좀 쉬고 싶다 해서 좀 쉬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 그 판매 형태를 보면 주로 이제 저녁에 그 모임이나 뭐 회식, 가족 단위 이렇게 지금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뭐 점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
점심은 저희 동네 특성상 그 이동 인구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학교밖에 없어가지고 이동 인구가 없어서 점심은 초창기에만 좀 하다가 한 육, 육, 칠 개월 했죠. 하다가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점심은 저희들이 지금 포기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현재 가게에서 가장 큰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나요?
가장 큰 어려움이란 게 어차피 손님 부분이죠. 한 팀이 들어오나 열 팀이 들어오나 그 부분은 열 팀이 들어와도 힘드는 건 똑같은데 그렇게 이동, 손님들이 이렇게 이동하지 않으니, 하지 않으니까 상당히 힘들죠.
그러면 지금 사장님이 가장 그 컨설팅 받고 싶은 부분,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은 꼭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인테리어 부분, 뭐 메뉴판이라든가 실내 공간 이런 부분을 좀 디자인을 많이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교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아주 멋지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지금 장어 전문점이기 때문에 어, 장어 전문점인 것을 잘 알릴 수 있는 그런 간판도 필요한 것 같고요. 바깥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시트지가 이렇게 고래랑 거북이 이렇게 귀여운 시트지가 붙어 있는데 여기 또 장어 전문점 이미지하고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좀 개선하시고 또 여기 메뉴판 붙어 있는 거, 어, 그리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은 저기 메인 메뉴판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가독성이 떨어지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메뉴가 어떤 게 있는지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제가 그냥 한눈에 훑어도 막 이렇게 손대고 싶은 게 너무 많아졌는데요. <laughs>
예, 교수님 방금 지적을 해주셨는데 정말 장어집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밖에서 보면 좀 유치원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어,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손을 봐야지 아마 손님들한테 만족도를 좀 높일 수 있을까요?
네, 어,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장어 전문점이라는 걸 알릴 수 있는 기본적인 이 식당만의 로고도 필요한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아까 간판도 말씀드렸고 안에 있는 포스터도 그렇고 메뉴판도 그런데요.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이제 장어 전문점이라는 걸 알릴 수 있는 디자인으로 바꾸고 나면 어, 사람들에게도 훨씬 쾌적한 환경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리고 장어 전문점이라는 걸 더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훨씬 예, 어필이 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추가를 하자면 이제 이 식당의 특징인 참숯을 이용한 어떤 그러한 그림들이라든가 이런 이미지들을 살리는 디자인을 추가로 한다면 제 생각에는 좀 더 훨씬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전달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장어 전문점에 좀 더 그 확실한, 좀 더 알려줄 수 있는 로고나 아니면은 여기 간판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폰트, 그러니까 텍스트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간판 그 폰트를 잘 예쁘게 만들어서 어, 물장어 이 식당의 가장 대표적인 그 이미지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런 부분은 우리 호남대학교 링크 사업단에서 어, 네. 지원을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죠.
네네. 호남대학교 지금, 지금 광산구 주-, 기업주치센터랑 같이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안에도 있고요. 여기 이제 우리 그 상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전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그 교수님 말씀하셨던 대로 그 저희 광산구 기업주치센터와 우리 호남대학교 어, 링크 사업단에서 그런 부분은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겠고요. 자, 보니까 우리 사장님도 그렇고 어, 지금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어려운데 어, 저희들이 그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찾아왔고 우리가 도움이 줄 수 있는 부분이 꽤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호남대학교 링크 사업단 그리고 저희 광산구 기업주치센터에서 적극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지원을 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컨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음식 맛을 봤는데 맛이 굉장히 정갈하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그 소스 같은 부분은 다른 데서 쉽게 먹어볼 수 없는 그런 소스를 개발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양도 굉장히 푸짐해요. 그래서 분명히 식당으로서 경쟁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으로 코로나가 끝날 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서 대비해서 좀 새로운 메뉴 개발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어, 점심때를 겨냥해서 새로운 메뉴가 필요한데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호남대학교 그 링크 사업단과 그 조리과 교수님들과 함께 어, 저희들이 그 조리 부분, 특히 이제 메뉴 개발 부분은 어, 지원을 해서 어, 이 가게가 앞으로도 계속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로나가 빨리 잠자, 잠잠해졌으면 쓰겠고, 코로나가 없어지면은 또 자연스럽게 손님들이 나오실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을 희망을 갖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장어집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세요.
라라라라라 스르르르 두비두바 라라라라라 스르르르 두비두바.